구기자가 간 기능 개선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제 구기자는 간에 좋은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쓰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이상원 기자입니다.
구기자는 전국 생산량의 70%가 청양에서 나올 정도로 청양군의 대표 특산물입니다. 1,030여 농가에서 1년에 240여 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
청양하면은 산이 한 70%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공기가 너무나 좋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공기가 좋은 데서 이제 구기자가 자라다 보니까 구기자가 이제 월등히 참 좋아요.
옛 문헌으로 구기자의 효능이 알려지면서 차와 음료, 과자 등 시중에 유통되는 구기자 제품만 50여 종이 넘습니다. 이런 구기자가 간 기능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최근 전북대병원의 동물 실험 결과에서 밝혀졌습니다. 연구팀은 간이 손상된 쥐와 정상 쥐의 구기자 추출 농축액을 4주간 투입한 결과 비알코올성 지방간 모델에서 간 보호 효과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
근데 이제 간 지질이나 이제 뭐 간 독성을 확인했을 때 이런 독성 유발 요소를 감소시키는 것을 확인했고요. 이 구기자가 중요하게 효과적으로 작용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연구 결과는 국제적으로 논문이 널리 인용되는 학술 저널 펑셔널 푸즈에 실렸습니다. 청양의 구기자가 간에도 좋다는 연구 결과가 해외 학술지에 실리면서 그 효능이 국제적으로도 인정받게 됐습니다. 청양군은 이를 토대로 식약청 등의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인정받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그동안 우리 그 청양 구기자는 한약재와 일반 식품으로서만 이용이 됐는데 앞으로 건강기능식품으로 그 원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인증을 받아서.
구기자가 간 기능 보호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는 사실이 과학적 검증을 통해 밝혀지면서 청양의 구기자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상원입니다.